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오버워치와 관련한 총 4가지 소식을 준비해왔으니까요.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뿅! 첫 번째 소식, 부산 메카기지의 새로운 보고서가 등장했다고 합니다. 바로 해당 보고서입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부산 앞바다에 있는 옴닉 귀신들은 부산을 계속 위협해왔다고 하는데요. 수년간의 연구와 개발 끝에 귀신 옴닉들을 위협할 EMP를 만들었다고 합니다. 여기서 메카부대는 귀신 무리의 핵심을 찾아 메카부대에 장착된 EMP를 배치해야 하는 임무를 맡게 되었는데요. 부산 지역의 스토리가 진행되려는 것을 보아 유저들은 벤데타 다음 신규 영웅은 메카부대 중 한 명이 아닐까 추측하고 있습니다. 개발진도 예전 인터뷰에서 메카부대를 언급한 적도 있었다 보니 어느 정도 가능성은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은 만약 메카부대 중 한 명이 신규 영웅으로 나온다면 누가 좋을 것 같나요? 권재은, 이유나, 한경수, 시승화? 저는 개인적으로 좀 더 한국인 느낌이 나는 시승화가 신규 영웅으로 나왔으면 좋겠네요. 두 번째 소식, 오버워치가 르세라핌과 3차 콜라보 이벤트를 할 수도 있다는 소식이 나왔는데요. 그 이유는 르세라핌의 각종 공식 SNS에 해당 영상이 올라왔기 때문입니다.
읽어볼까요?
어?
동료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인가요?
네, 깨부셔주세요.
깨보자.
오, 뭐야, 뭐야, 뭐야. 와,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저게?
설탕인가? 설탕인가?
와!
뭐야?
있어.
뭐야, 뭐야, 뭐야?
와.
어? 쿠키?
나침반?
쿠키. What is this? What is this?
저게 진짜 뭘까요? 이 영상들의 해시태그들을 보면 블리자드, 블리즈컨, 오버워치가 써있는데요. 2026년 9월 진행될 블리즈컨 무대에 오를 것 같은데 이미 두 번의 콜라보 스킨들이 나왔고 모두 다 반응도 좋았던지라 3차 콜라보도 충분히 가능성 있어 보이는데요. 이번에도 퍼펙트 나이트처럼 노래도 하나 또 콜라보했으면 하는데 여러분들 예상은 어떤가요? 세 번째 소식, 11월 21일 오버워치 공식 홈페이지에 주간보고 힘, 영광, 벤데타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었는데요. 여기에는 11월 27일 사전 체험으로 등장할 벤데타가 어떤 과정을 거쳐 탄생했는지가 적혀 있었습니다. 벤데타는 초기 선과 악 중에 선택했어야 했다고 합니다. 한 버전에서 벤데타는 라마트라의 널섹터 공격에 맞서 이탈리아 시민을 지키는 검투사였는데요. 결국 악역 노선을 선택하게 됐다고 하는데 명확한 이유는 한 가지였다고 합니다. 그게 훨씬 멋있으니까. 그 이후 벤데타는 세 가지 시안이 만들어졌는데요. 하나는 장거리 hitscan, 하나는 중거리 암살자, 마지막은 근거리 공격 영웅이었다고 합니다. 오버워치 팀에서는 오랫동안 근접 영웅을 만들어보고 싶었기에 지금의 벤데타로 정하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오버워치 팀은 벤데타를 통해 콜로세오 전장에서 벌어지는 일과 그것이 이탈리아에서 갖는 의미를 더 심도 있게 다룰 수 있었다고 합니다. 벤데타는 콜로세오에서 압도적인 활약을 펼쳐 전설적인 존재가 되고 유럽의 엘리트로서 권력과 영향력을 얻었다고 하는데요. 벤데타의 별명인 라 루파는 로마의 건국자 로물루스와 레무스를 키운 전설 속 로마의 암늑대에서 따온 것이고, 벤데타의 대검은 그 암늑대가 건국자들을 길렀던 언덕을 기리는 뜻에서 팔라틴 팽으로 지었다고 합니다. 이 팔라틴 팽은 빨간색으로 빛나야 하는데 오버워치에서 빨간색은 적을 의미하기에 문제가 있었다고 하는데요. 결국 아군에게는 검은색으로, 적에게는 빨간색으로 보이게 했다고 하네요. 이 벤데타를 11월 27일부터 체험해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어서 빨리 플레이해보고 싶습니다. 네 번째 소식, OWCS 월드 파이널이 한국 시간 기준으로 11월 26일 밤 8시부터 시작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크레이지 라쿤, T1, 팔콘이 올라가 있죠. 총 12개의 팀이 5일간 대회를 치르게 되는데 날짜별 drops 보상도 있습니다. 26일에는 5시간 시청했을 때 1개의 전리품 상자, 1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2개의 스프레이, 배틀 패스 한 단계 건너뛰기, OWCS 브리기테 홈 앤 어웨이 스킨 1개의 프로필 카드를 얻어가실 수 있고요. 27일에는 5시간 시청했을 때 1개의 전리품 상자, 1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2개의 스프레이, 배틀패스 한 단계 건너뛰기, OWCS 토르비욘 홈 앤 어웨이 스킨, 그리고 1개의 프로필 카드를 얻어가실 수 있고요. 28일에는 8시간 시청했을 때 1개의 전리품 상자, 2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1개의 스프레이, 배틀패스 한 단계 건너뛰기, OWCS 아나 홈 앤 어웨이 스킨, 그리고 1개의 프로필 카드를 얻어가실 수 있고요. 29일에는 8시간 시청했을 때 1개의 전리품 상자, 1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2개의 스프레이, 배틀패스 한 단계 건너뛰기, OWCS 아나 홈 앤 어웨이 스킨, 2개의 프로필 카드, 1개의 무기장식품을 얻어가실 수 있고요. 30일에는 6시간 시청했을 때 1개의 전리품 상자, 1개의 플레이어 아이콘, 2개의 스프레이, 2개의 프로필 카드, 배틀패스 한 단계 건너뛰기, 1개의 무기장식품, OWCS 우양 홈 앤 어웨이 스킨, OWCS 디바 홈 앤 어웨이 스킨, 특급 전리품 상자 1개까지 얻어가실 수 있다고 합니다. 트위치나 유튜브 공식 라이브 방송이나 오버워치2 카테고리의 트위치 방송을 시청하면 받아가실 수 있다고 하는데요. 아래에 고정 댓글에 공식 채널 주소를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꼭 배틀넷 계정과 연동해놓는 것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직 한국어 공식 중계인 숲에서는 드롭스 이벤트가 어떻게 진행되는지 공개되지 않은 것 같은데요. 공개되는 대로 해당 영상의 고정 댓글에 게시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로 현재 오버워치에 접속하기만 해도 두 개의 OWCS 무기장식품을 공짜로 얻을 수 있습니다. 놓치지 말고 얻어가시길 바라겠고요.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그럼 저는 또 다음에는 더 다양한 소식과 즐거운 컨텐츠로 돌아올 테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만 부탁드리면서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 아, 유바!